네, 오늘은 유월 칠일입니다. 아, 며칠 전에 매실 수확을 충분히 했고요. 오늘은 개복숭아를 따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열매가 바로 개복숭아입니다. 개복숭아는요, 아, 효능이 상당히 많습니다. 기관지 계통의 명약이고요. 또 위장장애, 산부인과 질환, 또 신경안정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이 개복숭아청을 아, 담그면은 어, 매실청보다 얘를 더 좋아합니다. 아, 시원한 물에 청을 좀 타 먹으면은 아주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살짝 쌉싸래한 맛도 있습니다. 자, 이쪽 산밭에서 한 그루 따고요. 또 제가 찾아놓은 산속에 두 그루가 있습니다. 오늘 채취해서 어, 개복, 개복숭아청을 담글 생각입니다. 그런데 개복숭아하고 매실하고 헷갈린다는 사람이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열매는 이렇습니다. 얘가 바로 매실이에요. 매실. 여기 있는 애가 복숭아 같이 생겼죠. 얘가 개복숭아인데 털이 많이, 열매에 털이 많이 묻어 있죠. 얘보다 많이 묻어 있죠. 얘는 매실입니다. 자, 보세요. 잎은 매실잎이고요. 복숭아 잎하고 비슷하죠. 얘가 바로 개복숭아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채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개복숭아는요, 아, 가지치기를 하면서 채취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다음에 또 풍성하게 열려요. 그냥 열매만 따고 놔두면은 아, 다음에 별로 많이 안 달립니다. 지금 엄청나게 많이 달렸죠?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여기서도 한 사, 오 킬로그램 딸 것 같은데요. 엄청나요? 자, 보세요. 와, 자, 개복숭아 이제 본격적으로 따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은 개복숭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매실보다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자, 늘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습니다. 이상입니다.